제가 오늘 가져온 아이템은 그 홍진영이 인생 술집 때 썼던 큰일 날 뻔했다. 이게 샜어요. 아이씨, 이거를 꽉 안 닫았네. 빨리 빨리 봐서 다행이다. 어찌됐든 빨리 꽉 하고, 이게 뭐냐면요, 그 에스티 로더 더블웨어 파운데이션 그 샌드입니다. 이거를 원래 이거랑 그 뭐 미바 홍진영이 홍보하는 그런 미바 비비랑 같이 쓰더라고요. 근데 저는 샌드 이것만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겔랑보다 조금 어둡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살짝 샌드라서 흙, 그 뭐야, 모래색이더라고요. 살짝 모래색. 약간 황토빛이 나는 것 같은데 지금 배달하다가 지금 점심시간이어가지고 편의점에서 뭐 좀 먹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짜투리 시간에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
야, 근데 진짜 너무 자연스러워요. 이게 진짜 보통 사람들이 하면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살짝 벨라는 살짝 하얀 감이 있었거든요. 이건 너무 자연스럽네. 이게 얇게 하고 싶으면 엄청 얇게 하면 되시고, 좀 두껍게 하고 싶으면 좀 두껍게 하면 되는데, 약간 좀 피부에 약간 잡티가 조금 있는 부분을 한 번 더 해주겠습니다. 저는 약간 근데 살짝 잡티가 있는 부분 이렇게 해주면 약간 티가 나긴 하지만 저는 뷰티 크리에이터이기 때문에 티가 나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퍼프로 제대로만 하면은 그렇게 많이 티나진 않아요. 네. 화장이 엄청 하얘 보이는 거는 호수를 잘못 닦거나 아니면 잘 문질러주고 두들겨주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저는 이거 브러쉬로 하면은 진짜 실패하는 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브러쉬로 하고 이렇게 두들겨주면 이렇게 됐고, 이게 그리고 페리페라 틴트 워터 있잖아요. 제가 쓰는 거 딸기 주스, 이것도 홍진영이 쓰는 겁니다. 홍진영이 써서 저는 이거를 했는데, 제가 사실 홍진영 팬이기도 한데 제가 홍진영 이거 뭐야 립 같은 거 있잖아요. 립은 제가 이거 페리페라 틴트 워터를 하다가 다른 걸로 바꾸려고 생각을 하면은 너무 다 여자 거 같은 느낌이 들어서, 여자 거가 아니라 좀 뭐라 해야 되지? 이건 살짝 묽잖아요. 근데 다른 것들은 좀 매트해가지고 너무 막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전 이걸로 이렇게 두 가지를 했는데요. 그러고 쉐딩도 살짝 해주겠습니다. 쉐딩.
중간 컬러, 이거 아트클래스 중간 컬러로 이거는 거울을 보고 해야 돼요. 됐어. 이렇게 하고 그리고 또 이거를 보면은 이거 아트클래스 이걸로 어두운 컬러를 이렇게 이거 이런 좀 저는 좀 얇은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하이라이트도 이걸로 하고 턱 쉐딩도 이걸로 해요. 저는 좀 퍼져 있는 붓 있잖아요. 그거 저는 좀 별로 안 좋더라고요. 저는. 홍진영이 인생 술집에서 했던 템으로 얼굴도 하고 입술도 했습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트만 나왔죠. 근데 하이라이트랑 쉐딩은 별로 티가 많이 안 나요. 그래서 그냥 근데 약간 좀 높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줍니다. 잘 됐습니다. 끝! 눈은 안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금은 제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래처가 보면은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 네, 홍진영 아이템으로 해봤는데요. 괜찮죠? 네, 감사합니다.